Hello that's why Hello, Carrie. 우리 친구들 모두 잘 배웠어요? 그럼 이제 토미쌤이랑 꼬마케이랑 윤희랑 같이 신나게 놀아볼까요? let's play a yeah. game 우 yeah. 자, 오늘의 게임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빠르. 손도장, 발도장 게임! Yeah. 바닥에 손바닥, 발바닥 모양이 있어요. 바닥에 놓인 손바닥과 발바닥을 짚으면서 가면 돼요. 단, 세 군데를 동시에 짚어야 해요. 먼저 끝까지 가는 사람이 위알 준비됐습니까? 됐어요. 그렇다면, ready? fight. fight. 아, 좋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순서를 정해보죠. 안 내며진 거, 가위바위보! 어? 예! Yeah. 유닛부터 하세요. Lady and first. 와! Lady and first. Lady first. 쌤딱 기다려요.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빼지 않아요. 안해요 자, 천천히. 하, 천천히 보면서 가, 급하게 하지 말고. 어? 이미, 이미 시간을 많이 잡아먹고, 이미 우와. 내가 이게 확률이 높아졌고. 윤희야. 이미 윤이는 졌습니다, 여러분. 아, 이미 졌어요. 이거 아, 끝난 게임인데 알아. 하지만 게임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게 중요하다고 제가 그랬었죠? 네. 자, 여기 오른손. 여기 왼손. 그래, 여기 왼손, 왼손. 자, 양발. 바쁘시네. 자, 그리고 양손, 오른 발. 아, 천천... 이게, 이게 어려워. 이거 네. 왼발부터 하고 손을 여기 대. 네. 대. 됐어? 그리고 어떻게 하지? 그리고 음! 발을, 일단 발을 도 발을. 그리고 하고 최선을 다한 우리 윤희에게 박수 부탁드릴게요, 친구들. 박수 부탁드릴게요. 쿤쌤, 박수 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아, 예. 아, 아직, 아직 시간, 시작 안 했잖아요. 2분 11초보다 빨리 해야 되는데? 할수 있어? 이건 눈 감고도 할수 있습니다. 아, 그럼 눈 감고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농담입니다. 농담이에요, 아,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네, 네, 여러분. 여유롭게 될것 같습니다. 즐기면서 좀 해볼게요. 어릴 때 저는 그걸 많이 했어요, DDR. 빰빰빰빰.

안돼요+ 안돼요 뒤집어있어요 즐기자 아니에요 안돼요 뿜뿜 안돼요 땡땡, 잘쓰 해요 안돼 오케이 자 <laughs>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좀더 빠른 리듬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뿜쫙 뿜뿜 쫘악 뿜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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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안... 뿜뿜 뒤집어, 안돼. 뿜 뿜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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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뿜 뿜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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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오케 맞아요. 맞다. 오늘 스쿼트가. 살 붙여서 파묻자. 동진거 같아요. <laughs> 최진 <한> <laughs> 내가 진거 같아. 내가 진거 같아. <laughs> 몇 명이 <laughs> 초죠? 몇 <Cole>. <laughs> 정말 슬프지만 막상 막 하였던 이 순간 둘다 너무 못해서 충격적이었던 이 순간 순발해야 너무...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둘다 못해서 위로가 되었던 그 순간 <laughs> 괜찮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오늘의 승자는 <순간은> 누구냐면 서민쨤! <laughs> 서이쨤은 더미집! <laughs> <더미집은> 1분 59초였어요! <laughs> <laughs> 정말 승리가 민망한 순간이네요. 이렇게까지 못했는데 이긴 아니 아이고, 이럴수가. 아무튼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어떻게 우리 친구들 모두 즐거웠나요? 친구들, 셰이한테 단어 한번더 배워보고 우리 신나게 노래 한번더 불러볼게요. Let's learn and see! Hello, Carrie, education! Your right hand out, you put your right hand in, and you shake it all about. You do the hokey pokey and you turn yourself around. And that's what it's all about. You put your left hand in, you put your left hand out, you put your left hand. Shake it all about you do, you do the, the hokey pokey and you turn yourself around and that's what it's all about You put your right foot in you put your right foot out you put your right foot in and you shake it all about You do the hokey pokey and you turn yourself around and that's what it's all about You put your left foot in, you put your left foot out, you put your left foot in, and you shake it out about. You do the hokey pokey, and you turn yourself around, and, and that's what it's all about. It's all about.